어 근데 대감님 그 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아이패드에 가둬놓고 저 기억 안 나세요? 대감님 근데 리버스 한번 찍을까요? 제가 <laughs> 저 이제 탈 생긴 거 아시죠? 아 이제 잘 걸렸다 대감님.
잠깐만 잠깐만 탈이 생겼단 말이오?
저 저 탈 저 탈 생긴 거 아시죠?
탈이 생겼어? 그게 뭔 말이오?
<laughs> 저 진짜 생겼어요 이제.
진짜로?
어, 이오몽 탈 있어 이제.
네, 저 탈에서 유튜브에도 이제 박제돼 있어요.
야, 잘됐다.
아, 잠깐만 그러면 그 찍었어?
패드에 가두자.
야 야외 야외 방송했단 말이오?
저 팬미팅 한 거 영상 올라와 있어요.
내 허락 받았어?
<laughs> 예?
예?
음?
<laughs>
예?
아니 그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아 잠깐만.
말이 돼요?
아 그러면 그러면 허락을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왜, 왜 말이 되는 어.
아니 내가 소관이 맨 처음에 했잖아 야외 컨텐츠.
어.
그쵸?
아.
그래.
아 그러면은 미스터 비스트도 대감님한테 허락받고 지금 야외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어.
나 바로 그냥 달려가가지고 막 조아렸지. 폐하 제발 허용하여 주시옵소서. 유나하여 아 영어로구나. Please please would you mind 하면서
통콕 통곡 플리즈.
<laughs>
<laughs>
우와
통곡 플리즈.
통촉 플리즈.
Emperor 하면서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지.
플리즈 통촉.
<laughs> 와, 어, 그 정도면은 나도 허락 받아야지.
<laughs>
그럼 그럼
그러면은 제가 대감님을 데리고 다닐 테니까 그걸 허락해 주세요.
오.
그냥 그냥 고기 방패 아 아닐세 그거는.
<laughs> 아니 왜요?
근데 딱 그 위치가 고기 방패 위치인데 이거 나만의 착각인 게지?
아니 이게
아니 그러면은 모든 버튜버가 야외 그거 콘텐츠 촬영하려고 하면은 허락받아야 돼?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럼 나도 나도 나중에 허락받아야 돼?
치사하다. 그래 그래 에이치에프 정도는 하게 해주라.
그럼 그럼 그럼
나도 허락받아야 돼?
리버스 한번 찍게 해주라.
국법의 지엄함을 알아야지.
아.
어떻게 허가를 안 받고 마음대로 한단 말이오.
아니 국밥은 국, 나 오늘 국밥 먹었는데
국밥에 국밥에 지어마?
어, 맛있겠다.
뭐 먹었는데?
뭐
오늘
맛있었겠다.
먹었어?
뼈해장국 먹었어.
어, 제대로
그러니까 오늘
어.
먹었네.
말, 말이 그따군 거야. 약간 뼈 있는 말만 하잖아.
오? 어, 맞, 오?
뭐야, 그럼 맞는 말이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뼈 있는 말은 맞는 말이잖아.
맞네?
맞는 말이잖아.
<laughs> 맞네?
그래서 오늘 해볼 놀이는 뭐다?
키키.
Don't Scream Together
<laughs> 야!
한번 해보도록
와.
와!
야!
하겠습니다.
뼈로 못 질렀다.
와.
와!
와!
<laughs> 와! <laughs>
음, 다 뒤지렴. 아, 자, 그래서
<laughs> 끝까지 살아야지.
아싸, 욕, 욕 먹어서 오래 살겠다.
<laughs> 아유,
개이득.
진짜.
<laughs>
불로장생하세요. <laughs> 그래서.